안녕하세요. 10월 13일 수요일 ANHTV 베트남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한국 정부가 지원을 약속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110만 도스가 13일 베트남에 도착했습니다. 박노완 주 베트남 한국대사는 12일 팜민찐 총리를 예방해 이같이 밝혔습니다. 박 대사와 찐 총리는 이 자리에서 코로나19 백신 추가 지원, 양국 간 국제선 정기 항공권 재개 및 백신 여권 상호 인정 문제 등을 논의했습니다. 글로벌 백신 부족과 한국도 백신 수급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한국 정부가 베트남에 백신을 지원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자 첫 해외 지원 사례로 그동안 한국 교민의 접종을 위해 노력해준 베트남 정부에 감사를 표하고 베트남의 중요한 경제 파트너로 인식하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이날 박 대사는 한국 정부가 조만간 백신 추가 지원을 포함해 의료 및 방역 지원을 계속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찐 총리는 양국의 협력관계가 발전하고 심화된 것을 높이 평가하며 베트남이 백신 외교를 통해 전체 인구에 대한 예방접종을 가속화하고 코로나19에 안전하게 적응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면서 총리는 기업의 생산과 사업을 회복해 일상으로 신속히 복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이날 양측은 코로나19 백신과 치료제 및 전염병 퇴치, 제약산업 발전, 의료 역량 제고에 있어 상호 간 협력과 지원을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 특히 국제선 정기 항공권을 곧 재개하고 백신 여권의 상호 인정, 경제활동 정상화 및 상품 공급망의 안정에 기여하는 데 협력할 것을 재확인했습니다. 양국은 코로나19 상황에서도 올해 교역액이 작년보다 18% 증가했고 한국의 대베트남 신규 투자도 24% 증가하는 등 경제, 무역, 외교, 관광, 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교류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국 정부의 지원은 지난달 21일 유엔 총회 참석차 뉴욕을 방문한 문재인 대통령과 응옌 쑤언 푹 국가주석의 회담에서 문 대통령이 약속한 내용입니다. 한편 보건부에 따르면 이달 약 4천만 도스를 포함해 연내 6,500만 회분의 이상의 백신이 추가로 들어올 예정입니다. 또 지금까지 8,770만 도스의 백신을 들여왔고 이 중 57회에 걸쳐 8,170만 도스를 전국에 배포했습니다. 현재 코로나19 백신 접종은 하루 평균 100만 명 이상 이루어지며 10월 12일 기준 접종자는 1차 접종자가 5,523만 명, 2차 접종자가 1,615만 명으로 인구 대비 접종률은 56.9% 수준입니다.
오늘 8개 시외버스 노선이 재개되었습니다. 10월 13일 오늘부터 7개 성 및 시에서 많은 성 및 시 간 운행하는 버스 노선이 재개됩니다. 베트남 도로국에 따르면 10월 13일 호치민시, 동나이, 디엔비엔, 박장, 꽝찌, 꽝빈, 닌빈 등 7개 지역에서 시외버스 운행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우선 오늘부터 다음에 8개 버스 노선이 운행됩니다. 디엔비엔에서 손나 구간, 디엔비엔에서 라오카이 구간, 동나이에서 호치민 구간, 동나이에서 빈농 구간, 박장에서 타이응웬 구간, 닌빈에서 하이퐁 구간, 꽝빈에서 꽝찌 구간, 꽝빈에서 꽝찌 구간, 또한 다른 14개 지역에서도 버스 노선 복원 계획을 준비 중입니다. 하노이의 경우 교통부는 하이퐁, 꽝닌, 랑선, 까오방, 하장, 라오쩌우, 디엔비엔까지 1일 1회 운행하는 8개 노선을 운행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현재 이 제안에 대해 하노이 인민위원회 지도자들이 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다낭은 투아티엔 후에, 꽝찌, 꽝남, 자라이, 꽝빈, 당롱 성으로 가는 6개 노선 운행을 예정이며 이 제안 역시 시인민위원회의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베트남 남북 여객열차가 오늘 첫 운행 재개한 소식입니다. 코로나19 여파로 두 달 넘게 운행이 중단되었던 열차가 오늘 첫 운행을 합니다. 열차는 10월 13일 오전 400명의 승객을 태우고 사이공역을 출발했습니다. 10월 13일 오전 5시 호치민시 3군 사이공역에는 많은 승객들이 하노이역으로 가는 여정을 위해 SE8 열차 탑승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두 달 가까이 중단됐던 철도 운행을 재개한 남북 열차는 오늘이 오랜만에 운행하는 첫날입니다. 역에 도착하면 손님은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서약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예방접종을 접종했고 거주지역에서 격리 조치를 수락했습니다. 오전 5시 30분 손님들은 탑승을 시작했고 2명의 직원이 계속 티켓을 확인했습니다. 열차에 탑승한 승객은 체온을 확인하고 전자건강수첩, PC COVID 신청서 또는 백신 2회 접종 증명서를 확인받았습니다. 열차 운전수와 직원들 또한 72시간 동안 음성 테스트를 받아야 했습니다. 요건을 충족하지 않은 경우 탑승이 거부됩니다. 사이공 철도교통회사에 따르면 각 열차는 9개의 객차를 운영하며 그중 2개의 객차는 푹신한 좌석이고 7개의 객차는 침대가 4개에서 6개가 있는 객실입니다. 열차는 또한 위험성이 매우 높은 승객을 탑승시키기 위한 별도의 객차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 열차 관계자는 안전하고 안락한 여행을 위해 승객을 태우기 전 청소 및 소독 등을 철저히 준비를 마친 최고의 열차라고 말했습니다.
베트남에서 가장 많이 팔린 자동차 10대 브랜드 중 현대차가 정상으로 되돌아왔습니다. 현대는 4,000대 이상의 차량 판매로 선두 자리로 돌아왔고 빈패스트는 도요타를 제쳤고 2021년 9월에 혼다는 베트남에서 가장 많은 자동차를 판매한 10대 자동차 브랜드 목록에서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2021년 9월 말부터 코비드19 전염병을 잘 통제하여 많은 지방과 도시가 거리두기를 완화했습니다. 이 때문에 베트남 자동차 시장이 회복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판매 대리점 및 차량 등록점들이 다시 영업을 시작하면서 대부분의 브랜드 자동차 판매가 즉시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VAMA 베트남 자동차 제조협회가 최근 발표한 최신 판매 보고서에 따르면 2021년 9월 VAMA 회원의 총 판매량은 모든 유형의 차량 13,537대로 52% 증가했습니다. 2021년 9월 TC모터 또는 빈패스트가 조립 및 유통한 현대와 같은 브랜드 자동차들의 VAMA의 누적 판매 수치를 조사한 결과 전체 시장의 총 자동차 판매는 모든 종류의 차량 21,113대에 도달하여 7,737대가 증가했습니다. 2021년 8월 대비 37%, 베트남에서 가장 많이 팔린 상위 10대 브랜드에서는 2021년 8월 빈패스트의 1위 자리를 빼앗긴 현대차가 다시 1위 자리를 되찾아왔습니다. 한국 자동차 브랜드는 2021년 9월 총 4,079대를 판매해 전년 대비 1,879대 증가한 총 4,079대의 판매를 기록한 것입니다.